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얀데레 시뮬레이션 해볼 건데요. 얀데레 시뮬레이션은 되게 잔인한 게임으로 19세 이하는 시청 불가능합니다. 여기 게임이랑 옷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무기랑 옷을 살 수 있어요. 이런 바지도 있고 스타킹이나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새로 시작해서 빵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혀 못 삽니다. 그럼 진짜 세겠죠, 이거? 레드 도끼 한 거. 다음 얀데레 시뮬레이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중간에 오기가 튀어요. 오기 튀는 걸 참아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참을성 없이 그냥 이거 하면 안 됩니다. X 표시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뜹니다. 그러니까 이 미션은 얘를 무덤에 가두라는 건데, 아까 보니 저기 무덤이 있네. 그 무덤에 한번 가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여기에서 무기를 들 수 있고요. 이 무기로 사람 죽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끌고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무기를 얀데레 시뮬레이션이니까 무기를 든 거 보면 선생님이 화를 내시기 때문에 무기를 제거하는 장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보면 바로 이렇게 머리를 꽉 찍어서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인한 얀데레. 응? 니들 안녕? 너 그거 알아? 오늘 어떤 한 아이가 죽는데 그건 바로 쟤야. 바보야. 쿵 찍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간다. 난 무법자. 나는 이 학교의 무법자지. 내가 솔로라서 네 녀석을 보면 내 남친이 가만 안 둘 거야. 그래서 니를 처치하는 게 내 임무다. 알겠나? 오씨. 손 잡고 이 자식 무거운 너 살 좀 빼라. 지금 다리 한 짝이 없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 다리 두 짝이네.
음악 소리도 되게 조용하고 선선해요. 되게 좋아요. 그래서 무덤에 아이씨, 되게 가두기 힘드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무기를 너는 죽었다. Cliff me love. 넌 나의 사랑을 깨했다. 버리다. <laughs> 일단 1단계는 성공했고요. 바로 2단계로 넘어가도록 하죠. 렉이 좀 뜨네요. 제 핸드폰이 너무 그래서. 뭐다. 일단은 맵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너 예쁘게 생겼는데 예쁘게 생긴 애는 다 죽이자. 두 명이네. 개이득. 이타 쌍피. 튀어. 난 안 그랬어. 왜 나만 그래? 일단 이렇게 순조롭게 튀고요. 위에 보면 시간이 있죠. 이게 70 몇 초라든가 그럼 1분은 더 남았다는 얘기죠. 오! 펌핀이다. 내가 좋아하는 그런 남자. 오! 마침 저기 선생님도 계셨군. 말 걸어봐야지. 아, 왜 얘한테 사랑을 받으면 처음으로 돌아간대요. 레벨이. 여기 배트를 들고 찍고 무기를 가리고. 오케이. 여기 협정하고 있네. 일단은 선배한테는 보이지 않으면 돼. 이렇게 간다. 오, 니 왠지 빛나? 으이씨, 너 비웃는 거냐? 나 왜 카톡 하지? 아이씨. 응. 오이, 잠깐만, 잠깐만, 야. 바보야. 아, 맞다. 없지. 아씨, 선배 있는데? 내 야구 치는 척하자. 맞다, 잠깐만, 잠깐만, 무기 없애고 눈치를 봐야 돼요, 눈치. 선배가 달리고 있는 동안 제가 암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암살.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오씨, 벽을 주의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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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오, 오, 자구. 여기서 자구를 야, 빵! 와, 되게 좋네, 이거 지형이. 꿀 좋네, 꿀 좋아. 선배를 죽이게 되면 우린 아예 다 죽습니다, 전체가. 그래서 저 아이만 죽이도록 하죠. 이번에 이 배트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킹 한 거고. 자, 너 아까 불빛 났니 아니야? 바보. 야, 암살, 암살. 아이씨, 개까비. 개까비다, 개까비, 개까비. 바보야, 같이 가. 얀데레는 사람을 잡기 위해 누구보다 달리기 가장 빠릅니다. 이렇게 달리다 보면 이렇게 사람을 딱 잡습니다. 그래서 꼭 암살, 암살, 암살. 오이씨. 암살, 오이씨. 헉, 아, 얘 급소를 차네. 얀데레 폭력성 되게 쩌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사람 죽이면 시간이 더 늘려나요. 응? 이제 위에 game over? You I can't help me club? 응? 야, 야, 일로 올라와. 선생님이 죽으셨어. 근데 선생님 어딨지? 이게 시체가 남는다고 하던데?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나? 야, 뭐 그럼 더 좋지? 아, 저기 있네. 저기 계시네, 저기 계시네. 그래서 oh my god 하고 거기를 숙이고 있고 선배의 그런 모습을 한번 봐야겠다. 또 사람이 죽으면 여기에 속옷이 보이고 이렇게 남자들이 몰려와서 선생님을 이렇게 배려해줍니다. 어, 뭐야 이거. 키보드가 바뀌었네 이거. 아유, 선생님 죽었어? 선생님 밟기, 선생님 밟기, 선생님 밟아, 선생님 밟아, 선생님 밟아. 그래서 손을 딱 잡게 되면 유, 꽉 해서 이렇게 남친이 딱 해줘서 우리 play, you play game? Yes 한 다음 아이씨, 그거 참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남자가 저기서 운동장으로 가고 있어. 1층을 보면 학교의 근처에서 운동장으로 가고 이런 순서로 됩니다. 오, 아, 뭐야. 제가 이거 다가가면 하트가 생기거든요. 아, 아까 그 한 마리는 죽여서 지금 애들끼리 어울리기. 난 여기에 뭐 케이크에 칼이 꽂혀있는데 이걸 뺄 수 있다고 하네요. 3층에 있다고 들었어요. 1층, 아이씨, 느려지네. 사랑에 빠지면 안 좋은 점이 느려져요, 이거. 그래서 좀 빨리 멀리 해야 돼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고, 오이씨. 수업 땡땡이 쳐야지. 그래도 되게 훈남들이네. 뭐 제가 옛날에 학교 다녔을 때는 뭐지, 훈남들이 별로 없었는데. 여기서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핑크색 있거든요. 핑크색 홀에 들어가 옷이 바뀝니다. 옷 체인지라고 하면 그 운동복으로 바뀝니다. 운동복. 운동복이면 속도가 0.1% 증가라고 뜨는데요. 저는 도서실. 아이, 병원. 전, 나 다쳤어. 벽을 딱 잡네요. 위험을 느껴서. 다음 세 번째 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는 케이크가 있을 만한데 여기서 싹 둘러봐야. 저도 저기다. 여기에 케이크 칼이 꽂혀 있습니다. 칼을 짚고 선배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선배를 죽여본 적은 없거든요. 저는 아무것도 없는 채로 선배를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를 죽일 마음에 신나고 뭐. 잠깐만, 선배가 어딨지? 어딨지? 망할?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나는 언젠가 만나겠죠? 운명의 피로 이어져 있으니까. 어딨지? 여기 있나? 없는데? 여기서.
없어. 선배. 나는 새로운 사랑을 찾아서 떠난다. 새로운 사랑을 찾아서 떠나다. 저기 간 것 같은데 분명히 저기다. 나는 뒤통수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선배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선배를 죽이기. 어이씨, 니한텐 칼질 못하네. 어이씨. 그러니까 칼 든 모습을 보면 아주 그냥 뭐 놀라서 자빠질 겁니다. 이거 놀라서 자빠져. 야, 킹, 난 칼을 들고 있다, 따서가. 난 칼을 들고 있다, 따서가. 오, 본다, 본다, 본다. 시끄러워. 야, 캉, 쿡. 오, 실망했어. 오. 일단 이렇게 얀데레 시뮬레이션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호모TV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